빡치네. 타노스 백 초 이내 클리어 이거 가능한가 근데? 엽떡 좋아하냐고? 엽떡 별로 안, 너무 매워요. 엽떡 개맵던데. 이게 케이블로 깬다던데. 일단 케이블하게 몰아주게 한 다음에 한번 깨볼까요? 깨봅시다. 케이블한테 주고 리더를 헬라 해야겠지? 헬라 리더하고, 아, 시얼크 해야 되나? 시얼크 리더에 보조는, 보조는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마워, 피닉스 포스, 음, 치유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오케이. 리더를 에보니를, 에봉이를 더 사용한다고? 아, 진짜요? 왜? 에봉이도 딜러 수 있어서 그런가? 알겠어요. 필커슨 키워요, 로키 키워요? 먼저 키울 거 로키 키우세요. 리더를 에봉이를 사용한다고? 유니폼 효과? 뭐지? 유니버스 탑에게 아 주는 피해량 이십 퍼센트. 아, 이게 있구나. 몰랐네. 합해서 보면 육십오 퍼센트네. 그러게요. 가봅시다. 아, 근데 얘로는 내가 깨본 적이 없어가지고 들어갈 텐데 바로 바로판 나오겠지.
애들 부르같이, 애들 부르같이, 애들 부르같이. 요거 피하는 방법. 가다가 태그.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모두 다 이 길 앞에서 만나 것 같아. 음. 스킬 사이클로 가시면은 좀 위험할 거예요, 이게. 스킬 사이클 맞추려다가 잘못하면 죽어요. 아씨. 아, 밟아가지고. 백 초면은 얼마지? 와우, 죽겠다, 씨. 삼 분 이십 초 만에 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깨면 안 되겠는데, 이거. 어차피 못 깰 것 같긴 한데, 못 깨, 깨면 안 되겠 것 같은데. 일 분 사십 초? 그럼 삼 분 이십 초 안에 깨야 된다는 거네. 이거 케이블 스킬 사이클대로 돌아야 되나요, 혹시? 오, 한 번 엄청 많이 뺐다. 오케이. 오케이. 데드풀 삼 티어 키울만 하죠. 네. 안 키웠는데 아직 키울만 할 거예요. 첫 도전이니까. 아이씨. 삼 티어 걸을 거 있습니다, 앤트맨. 무슨 소리입니까? 나 포크 커틀리 좋아해요. 포크 커틀리 안 좋아하는 여자 본 적 없어. 포크 커틀리 좋아해요. 아우, 씨. 여자들 다 포크 커틀리 좋아해요. 무스윙.
시간은 거야 다. 좋아. 요새는 잠도 미뤄. 왜써 왜써 왜써. 아, 뭐야. 안 되겠는데 이거? 아, 빡치네. 네 개 한 번에 안 돼요. 무조건 한 번에 한 개씩밖에 안 돼요. 이 와중에 영웅 퀘스트 달성했고. 아니, 어디에서 시간을 줄여야 되지? 아, 진그레이를 껴야겠다. 진그레이를 껴가지고 진그레이랑 쟤 누구냐, 타임 프리즘을 좀 많이 먹여야겠다. 에이치오알티님 간단하게 들어가세요. 타노스로 타노스 얼티밋 깰 수 있나요? 뭐 일 단계는 깰 수 있겠죠. 이거 진그레이를 데려가가지고 손컨은, 손컨은 당연히 필요한 건데 손컨 정도가 아닌데 지금 보니까 거의 실수 없이 깨야 될 것 같은데. 타임란 배틀? 나중에 하죠. 집에 하는 거야 다. 완다 정신지배? 아, 완다도 정신지배 있구나. 다 들어가 있네, 들어갈 애들. 완다. 아우 씨. 지나갔나? 안녕하십니까.
저 잘 지냈어?
네, 잘 지냈어요? 저 형한테 가서 일하고, <laughs> 일하고 왔어요.
많이 벌었어요?
그냥 뭐.
그래?
예, 일단 간다. 그렇게 좋진 않다고요? 아, 가봅시다.
삼 tier는 캡틴 먼저 가세요. 딜 사이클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처음에 태그 해가지고 바로 처음에 쫙 녹여야 되고, 근데 중간에 자꾸 들어가니까. 그렇지, 타임 프리징이 걸렸을 때 녹여야 돼. 아, 더 떨게 해야 되는데 십팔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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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 또 자꾸 부르는 걸로 들어가네. 그죠? 제일 처음에 한 십이까지 떨궈야 돼. 맞아. 아, 죽었다. 코스믹 드랍 한 방에 다 날라갔네. 이거 거의 뭐라 그러지? 뭐 컨트롤이고 뭐고 피하고 자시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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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컨트롤이고 뭐고 피하고 자시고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거의 운인데 이거? 딜 사이클로 녹이는 거? 아니 유니폼 <laughs> 유니폼 할인 그러게 언제 할까요? 로키 특장, 로키 특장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무거나 주세요. 와, 씨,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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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태그하지 말라고요? 아, 여기서도 그냥 태그하지 말고.
아, 저 길막 개새끼 씨. 아, 아 저게 좀 짜증나더라고. 이거 블랙, 블랙더프 길막하는 거. 아마 저 말고 많은 분들이 이걸 느꼈을 거예요. 길막 때문에 개 짜증나는 거. 로키 이수 세트 공뻥이에요. 네, 공뻥 하세요. 이은주님, 네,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육성님 울버린 특장 뭐 줄까요? 울버린 특장은 무적 주시면 됩니다. 무적. 치명타 피해율에 무적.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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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아, 뭐지? 확실히 안 해. 이거 컨트롤이 거의 뭐라 그러지? 컨트롤 지금 거의 필요 없다니까, 이거는. 지금 백 초 안에 녹이는 거는 컨트롤보다 내가 봤을 때 운이 더 중요한 거야. 약간의 컨트롤이 필요하긴 하죠. 초월의 씨티피 누구 주나요? 무적을 하는 저는 뭐 스파이더맨 이런 애 주세요. 오케이, 이번에 좀 들어갑니다. 오케이, 들어갔고. 가까이서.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일단 녹였어야 되는 건데. 일단 유성 피해보고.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길막 잘 피했고. 가자! 나이스! 요렇게 로크롬 때 깨면 되는구만요.